여기 보시면 플러스, 승인, X가 있어요.
아, 뭘 주지?
뭐야? X, X!
아니.
거래! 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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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래! 아, 만두말랑이.
거래 상사.
안녕! 아롱다롱TV의 유리.
채민이에요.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동대문 완구거리에서 산 신상 말랑이들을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말랑이 컨텐츠를 되게 좋아해주셔서 이렇게나 많이 샀어요.
와, 너무 냄새.
근데 사실은 더 많이 샀는데 남은 것들은 다 여러분들한테 이벤트 선물로 드릴 예정이에요. 그럼 저희가 산 말랑이 한번 보실까요? Go go!
일단 그럼 첫 번째는 요 문어 인형.
맞아요. 이거는 원래 한국에 없었는데 가니까 엄청 많더라고요.
네, 진짜. 네, 이거는 해외 사이트에서밖에 없었는데 지금 가보니까 이렇게 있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웃고 있는 모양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뒤집을 수가 있어요. 뒤집으면은
그럼 이렇게 완전 뚱한 귀여운 표정.
우는 모양.
너무 귀엽죠?
이게 색깔이 다 다른데 저는 색깔이 요 녹색 색깔로 썼어요.
저는 핑크색과 노란색. 이게 틱톡에서 커플들이 이제 남자친구가 여자친구 기분 풀어줄 때 여자친구가 기분 좋으면 이렇게 하고 뭐 기분 나쁘면 막 이렇게 해서 상태를 확인하고 막 이런 컨텐츠가 옛날에 유행했었어요. <laughs> 자, 그러면 그 다음은 뭘 리뷰해볼까?
전 진짜 개인적으로 진짜 갖고 싶었던 요 탱글.
맞아요. 제가 딱 지나가는데 탱글 딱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샀죠.
이게 인터넷에서 10,000원이거든요. 똑같은 게 얼마였지?
한 5,000원 그 정도 하는데 1,500원.
5,000? 네, 원인데 대박. 한번 열어볼게요. 저 이거 진짜 갖고 싶어서 누나 막 만들었어요.
이게 이런 식으로 이름이 탱글인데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대로 모양을.
아, 본 것 같다.
이렇게 끊어서 서로 합체할 수도 있어요.
맞아요.
해보자 한번. 아, 이거 엄청 많으면 되게 재밌던데.
안녕하세요.
여 말랑이 소녀. 봐봐요. 그냥 이런 식으로 뭉치면서 놀기도 하고 다시 퍼뜨리면서 놀기도 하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은 뭘 해볼까요?
만두 세트.
네, 만두 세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희가 이게 얼핏 보면은 만두 말랑이 같잖아요. 근데 이게 만두 세트라고 해서 엄청 작은 만두 4개가 들어있어요. 3, 2, 1. 와, 완전 귀여워.
오, 딤섬 같아.
와, 대박. 완전 귀여워.
우와, 4개가 들어있는데 너무 작고 디테일.
우와. 냄새는 똑같다.
아, 딸기 향이 난다.
촉감이나 그런 거는 뭐 진짜 만두말랑이 미니 버전입니다. 뭐 만두말랑이 대신 이거 사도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자, 그 다음은 뭘 리뷰해볼까요? 저는 DNA 볼.
두 개 있는 거. 그래, DNA 볼.
DNA 볼.
이게 우리나라 명칭은 젤리볼이던데 누나 DNA볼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원래는 진짜 이름이 DNA볼인데 한국에 나오면서 그 바뀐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이것도 외국에서 있던 건데 한국에도 나왔습니다.
젤리볼이라고. 여러분, 이거는 안에 무슨 그 풍선 있잖아요. 풍선 안에 더 작은 풍선들이 있는 것처럼 그런 느낌인데, 제가 유튜브에서 봤을 때는 여기 안에 살짝 오일 같은 게 들어있어서 더 미끌미끌한 느낌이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여기 안에 있는 이 고무 공도 좀 크기가 작고 많이 들어있지도 않고요. 조금 아쉬워요. 저는 원래 더 느낌이 좋을 걸 상상했는데 안에 있는 고무가 너무 딱딱해서 그런 좀 상상했던 느낌은 아니에요.
네. 그 다음에 두 개 있는 건 또, 요거.
바나나 말랑이.
바나나.
이거 느낌 너무 좋아요.
요거요, 약간 헉!
스마일이. 이상한 냄새나. 저희는 왜 이렇게 만두 말랑이 같이 이런 말랑이를 보면 다 냄새를 맡는 것일까요?
저는 좀 비추합니다. 느낌도 안 좋고 냄새도 안 좋고.
저는 느낌 좋은데요? 여러분, 저는 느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여기 비닐봉지 안에서 만졌을 때도 그렇고 이 바나나의 부분이 여기 안에 공기가 들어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느낌 너무 좋은데요?
저는 좀 비추해요.
이거는 소리도 안 나가지고 학교에 이렇게 가방고리로 들고 다닐 수도 있고 무엇보다 귀엽잖아요.
아,
스마일. 약간의 호불호가 갈리네요. 저는 좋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싫어요.
가격 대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1,000원이면 이 정도면은. <laughs> 자, 그럼 다음 몽키누들 갑시다.
그 다음 몽키누들.
그게 어떻게 갖고 노는 거예요?
이거
그냥 이렇게 늘리고 그냥 이런 식으로 고무예요. 엄청 신기한.
그냥 고무줄 잘라서 해도 돼요. 진짜.
그러니까 그냥 고무줄인데? 틱톡에서는 어떻게 하고 놀아요?
틱톡에서는 요거와 이 몽키누들과 비슷한 색깔을 어떤 말랑이 가지고 와서 이렇게 보여줘요. 그 다음에 3, 2, 1 하고 쫙 늘리는 동시에 커트를 해가지고 요거로 바꿔치기 한 다음에 늘리는 거죠. 아무튼 이거를 좀 잘라는 영상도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게 뭐가 재밌는지 잘 모르겠네요.
누나가 너무 갖고 싶어서 미리 깠어요, 이거.
아니, 저 사자마자 깠는데 색깔 너무 예쁘죠? 근데 이걸 딱 누르면 보라색이 나와요. 신기하게도. 겉에 고무만 하늘색이고 안에 액괴 같은 그런 거는 이제 보라색인 것 같아요.
내 느낌 완전 좋다.
나도 한번 만져볼래. 느낌은 너무 찰방찰방거리는데?
내 거야.
아무튼 자, 이제 다음은 땅콩을 해봅시다.
땅콩, 피넛.
<laughs> 오, 피나.
What? 뭐야?
동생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에요?
Yes, peanut.
뭐야? 여기 기름이 묻어있어요.
안 나오는데? 그냥 손으로 억지로.
진짜 안 나와?
안 나와.
억지로 빼지 말고요.
됐다. <laughs>
안 나오는데. 표정은 너무 귀엽다.
좀 비추 우리는.
안 나와가지고 이게 무슨 말랑이에요?
기름. 이번에는 나는 똥!
나는 자이언트
누가 내 머리에 똥 쌌어!
당근 주물러. 제 건 당근인데요. 근데 당근이 왜 분홍색입니까?
물이 당당. 저는 뭐 클레이 같은 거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그냥 물이 들어있습니다.
근데 이 똥말랑이는 리얼하기도 하고, 근데 이게 느낌이 썩 좋지는 않은데 이게 좀 겉에가 딱딱해요. 근데 좀 말랑말랑하고 안에 좀 클레이 같은 게 들어있으면, 뭐야 방금 소리! 여기요.
어? 안 나네 또. <laughs>
자, 그러면 이 물건들을 가지고 저희가 한번 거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랑이 거래! 네, 여러분, 저희가 이렇게 판을 만들어 왔는데요. 여기 보시면 플러스, 승인, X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에 이제 물건을 딱 올려놓고 좋으면 승인, 거절이면 X, 조금 더 추가해주세요. 이거는 플러스입니다. 그러면 어떤 거랑 교환하실래요?
당신 먼저 오세요.
네, 그러면 저는 이거랑 교환하실래요?
이거 싫고 딴 거 주세요.
아, 진짜. 아까는 제 차례였으니까 채미님이 추가해주세요.
네. 저는 요거 할 테니까 엄청 좋은 거 한 개 주세요. 이거요?
네, 알겠습니다.
네.
거북이 말랑이, 이 말랑이, 팝잇.
아, 500원이에요.
아, 그냥 가만히 있으세요. 당근 말랑이.
이건 좀 두 개만 더.
두 개요?
네, 두 개만 더.
마지막으로 쭝이 어떠신가요?
진짜 작은 거 한 개.
저 한 개고 네 개예요.
이거 얼마인지 알아요? 아, 진짜 작은 거 한 개만 주세요.
몰라요. 솔직히 이 네 개랑 이 한 개랑 얼마나 좋습니까? 저는 승인.
저도 그럼 승인.
오케이! 거래 성공!
상사. 자, 이제 저 먼저 한번 내놔볼게요.
네.
요거. 네.
저는 이거 말고 다른 거 추가해주세요.
땅콩.
저는 있어요.
아, 뭘 주지? 아, 요거. 토끼.
일단 주세요.
땅토끼.
그러면 저는 이거랑 땅콩 어떠세요?
네. 말이 돼요?
어떠세요? 저는 양심이 없는 사람이라서요.
싫어요. 이거 빼주시고, 요것도 빼주시고, 더 새로운 거 원합니다.
<laughs> 진짜. 그럼 저는 만두말랑이 어떠세요?
좀만 더.
땅콩 말랑이 어떠세요?
땅콩은 빼주세요. 저 좀 깐깐하기 때문에 싫어요. 진짜 두 개만 좋아해주세요. 조그만 거든 큰 거든.
이거 어떠세요? 솔직히 이 정도면은 좋죠.
두 개 더. 이거 500원이에요. 학교 앞에서.
아, 제가 이거 뭘 가지고 싶어서.
한 개 남았.
아, 저 XX!
아니, 아니요.
거래!
거래.
No no.
그럼 거지마. 팀별 누나 좋아하는 보라보라.
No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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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 한 개 더 추가해줄게 그러면.
뭐야? 바나나? 저 있습니다. 일부러 제 거 사지 마시고요.
요거.
네네네. 그럼 거기다요, 이거. 어떠세요? 아, 만두말랑이.
거래 상상.
아, 근데요, 아까 탱글이 날라와서 제 앞니를 부순 것 같은데 괜찮으시겠어요?
네.
여러분,
오늘 저희가 이렇게 말랑이 리뷰 겸 이렇게 거래도 같이 해봤는데 진짜로 제가 매일 손해보는 듯한 느낌적인 느낌은 뭔가요? 그래서
제가 많이 양보해줬죠. 댓글 보니까 유리가 양보했다는 댓글이 너무 많았어요.
뭔 소리예요? 댓글 막혔는데.
<laughs> 아, 저는 너무 성공적인 거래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는 얻은 게 더 많고 잃은 게 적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나 지금 이거 완전 화났어. 진짜 진짜.
저도 만족. 만족.
그럼 여러분들 다음에 더 재밌는 말랑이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꽉꽉 눌러주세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꽉꽉 눌러주세요. 그러면.
그러면 안녕. <laughs>